제가 사실 중간에 입학하면서 바로 갑상선암 진단을 받아서 학업을 중단하거나 아니면 최소 과목만 수강하라는 어떤 그런 이야기를 들어서 어려움이 사실 있었어요. 근데 제가 다니는 과가 한방건강학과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 공부를 좀 더 하면 건강을 더 나아지게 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중단하지 않고 계속 한 해서 오늘 졸업을 한다는 자체에 사실 건강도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음, 기쁘게 생각합니다. 어, 저희 한방건강학과는 저희가 디지털 대학교이다 보니까 온라인으로 공부를 하다 보니까 학우 간의 교류가 거의 없, 없지만 한방건강학과 같은 경우에는 각종 동아리 그룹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 온라인 대학의 어떤 부족한 부분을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오프라인상으로 어, 학우들을 많이 만나서 전국에 있는 학우들과 어떤 교류를 할 수 있고 정보를 받을 수 있고 좀 더 깊이 있는 공부를 할 수 있다는 그런 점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입학을 하면서 디지털 대학교 온라인 시험이기는 하지만 어, 시험 기간만 되면 굉장히 예민해지는 부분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남편은 제가 시험 기간이 되면 저를 눈치를 보면서 퇴근도 제때 못하고 어, 그랬었었는데 제가 하는 일에 무조건적으로 보살펴주고 뒷바라지를 해주었던 남편에게 감사하고 무엇보다도 늦은 나이에 공부를 하면서 좀 힘들어서 어, 그만둘까 하는 그런 어려움이 있을 때 계속 할 수 있게 도와주셨던 한방건강학과 교수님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원광디지털대학교 화이팅! 사랑합니다.